이게 원딜도 많이 밴돼 있는 상태에서 카밀 애쉬로 그냥 카서스와 스몰더의 성장 시간과 템포를 어떻게든 버텨주고 또 땡겨주겠다 이런 아예 조합을 완전 확 틀어버렸거든요, 젠지 입장에서. 그러니까 한화생명도 그에 맞춰서 약간 쉔까지 픽하면서 완전 사이드 쪽으로 가버리겠다, 우리는 너네가 원하는 싸움 안 해줄 거야 같은 느낌의 밴 픽인 것 같아요.
픽이 워낙 휘발성 폭발력이 큽니다. 가겠습니다. 경기 보시죠.
리엔즈가 대표되긴 하지만 실제로 그 근접 CC 서포터가 이것저것 잘린 와중에 쉔의 value는 생각보다 많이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해서.
속도가 맞을진 모르겠습니다.
그렇죠. 타이밍 문제거든요.
벌써 웨이브 들어가거든요. 말씀하시죠?
여차하면 도발 점멸도 가능하고 일단은 한번 피하고
예, 비켜라. 넘어갔고
반응 완벽했어요.
물론 일단 그래도 잡을 건 잡고 그리고
이게 듀로의 예, 이거 그래도 기인이
한 번 더. 바이퍼도 왔는데 카트파블이고요.
같이
순간이동이 있긴 한데 와,
예, 그냥 먼저 잡아버리면
킬 2개 나왔습니다.
레넥톤이 전성기다 보니까 막 들이대면서 어그로 끌고 있고 그리고
예. 상대가 둘인데도 여기저기 다 계속 싸움 납니다.
아니 이거 제카가 미드에서 2대1을 해버리니까 갑자기
어이, 끝이.
아니 그리고 애쉬가 라인에 못 들어가요 지금 아래쪽에서. 그래서 사실 젠지 입장에서 bottom을 갖다 쓴 건데 유충을 확실히 먹으려고 그거 치고는 유충도 막 완전 깔끔하게 먹은 것도 아닐 뿐더러 bottom은 bottom대로 손해를 좀 봤거든요.
예.
어제를 사는 수준.
이거는
그래서
기절해 엄마의 연달아.
차렷!
아, 그래도 나는 레넥톤.
최대한 그래도 내 몸에 신이 들어오고 그래도
야, 전멸. 와, 자, 살긴 살았습니다만
예, 애매하죠. 예, 있는 모습인데
초비 바이퍼가 만났고요.
이렇게 지형이 잡혔을 때 젠지 입장에서 좀 쏟아부을 게 많긴
일단은
3개.
합니다.
일단 버스트 그리고 예,
연계가 됐어요.
자이라 가지고 듀로가 살았습니다.
그렇죠. 뒤로가 나왔고 그리고 역으로 예, 잡을 거 잡고 바이퍼가 한 방에 터졌고 물론 뒤에서 제우스 네, 일단 나와야 되고 엄청 맞았거든요 제우스도.
예, 긴 진입. 네, 제우스가 튕겨 넘어갔고요. 살려줘. 아, 그게 처형.
근데 응수 와 이게 예, 기가 막혔고 아 그래도 초비가 DPS 뽐내고 있고 룰러도 계속 때리고 있고 이게 레넥톤 레이드 당하거든요 지금.
와, 더블 킬 제우스 살아서. 예, 끝까지. 예. 제카가 그러면 한 명 죽인 것 같다.
그래도 아 레이드 와
룰라를 못 잡았습니다. 젠지.
야, 피오라 3kill 나 힘들어요.
진짜 힘들어 보이는데요.
아, 각자 입장이.
4kill!
피오라한테 킬 주면 안 되는데요?
그러니까요. 4kill.
사실?
타워도 얼마 안 남았는데 체력이 아직 깨려면 시간이 필요할 것 같고요. 오, 서로 그냥 여차면 바로 그냥 붙습니다.
그리고 이 구도가 또 따지고 보면 한화생명 입장에서도 그래서 불편한 게 이쪽 구도 예, 일단은 그리고 노래 예, 일단은
듀로가 절대 판정. 화살. 노래 천두. 듀로가 일단 아이고. 예.
사실 대치만 해도 한화생명이 좀 불편하다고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예.
와각에 쉔 탔나요? 오, 타워도 콕.
기가 막힙니다.
유충이 5개긴 한데 이거 철거까지 바라볼 수 있을까요, 젠지가?
예, 조금만 일단
라인 클리어 최대한 지연시키면서 예, 밀어내기.
조금만 엄마까지.
궁극기까지 투자했습니다.
그리고 듀로가 들어왔는데 시에는 잡아줬고요.
예, 일단은 그래도
예, 그리고 혼자 있으면 타워를 밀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이번에 핑퐁 잘했어요. 물론 다른 곳에 손해도 좀 보겠지만 뭐 저기에 투자한 만큼 무조건 이득 봤어야 되니까요, 젠지도.
예, 그렇죠. 거의 뭐 2차까지 꽤 깊숙이 전진을 했습니다. 자, 젠지 bottom 쪽. 자, 선수들 오 이번에도 미드 쪽 차근차근 갑니다.
쪽도 한번
다 바로 달려들었어요.
그냥 진행시켜?
네, 저항의 비상.
근데
오, 이게 타워.
예, 이게
오, 직구 화살.
케냐 궁 있거든요, 지금.
피란 노래. 두명 바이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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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퍼.
믿는 구석이 있었죠.
그렇습니다.
그냥 대치가 잘 되다 보니까 암베사가 밀면 한화생명이 오히려 결단을 내려야 되겠죠?
예. 오, 그렇죠. 2차 타워 근처까지 갑니다.
그래서 예,
앞에서 싸우죠.
연계가 됐어요.
그래서 일단 카서스는 터지고 근데 그 다음에 봐야 돼요.
와, 이거 초비까지?
예, 일단
소비는 소비컷.
와.
가볍고 잡고 노래도 부르긴 하는데 일단 제카가 버티나요?
그러면 끝까지 보죠. 그러면 룰러 듀로가
버티나요? 예, 일단은 그래도 제우스가 잡고 눌러 계속
룰러가. 룰러가. 와.
아, 막다가 제우스가 룰러 바로 트리플 킬
때리면 계속 때리면
우와.
에이스.
지형 장악했을 때 이걸 또 자이라가 뚫기가 좀 어려워가지고 친구들 버스트?
그렇습니다.
그냥 버스트? 버스트 밀어내고 버스트.
엄마부터 깔고
네, 일단 버스트 먹고
예, 스틸이 되진 않았어.
먹고 반격으로 전환한다.
그 다음에 그냥 몇 대만 때려도 자이라 바로 터지거든요.
와, 이거 제카도 이미 텔레포트를
예.
예,
눌러버려가지고.
처형도 충분히 가능.
예.
한타가 좀 어렵죠. 봐도
저 더블 킬 먹었습니다. 룰러.
그냥 kiting 당하는 구도가 나오다 보니까.
예.
이러면 젠지 쪽으로 급하게 게임이 급격하게 기울어 버리는데요.
꽤 기운 거 아닙니까?
그리고
제우스도 이제는 뭐 어차
제우스 죽으면 안 돼요, 한화생명.
어떻게든 버텨보긴 하는데
살짝 아, 안 되죠.
물론 탁 끼고 어떻게 뭐 더 데려갔으면 좋았겠지만 그것도 안 되고 이게 본대 쪽 힘 차이가 너무 많이 나다 보니까 피오라가 자유롭게 밀 수 있는 턴도 거의 없거든요.
예. 예. 오, 나름 데미지를 넣어도
일단 데미지는 좀 넣었고 그래도 안쪽 본대 쪽,
예.
바이퍼만 잡으면 우와, 기인이 그냥 예.
네, 그냥 본대 쪽을 그냥 적장에 물리쳤죠. 들어가서 피오라 안 와?
와, 타워 두 개 안
네, 피오라 안 와예요 이거.
아, 그렇군요.
네, 그냥 막 들어가서 뚫어버리는데
예. 아, 제카 막타가 들어갔습니다.
와!
예. 안 오면 어떨 건데. 오지마 오지마. 세 명 갔어요. 거의 뭐 버틸 힘을 거의 상실시킨 것 같습니다.
이거 한번 승부.
그래서 이대로 보내주면 안 될 것 같다 판단했나요?
룰러가 혼자 있을까요?
아타칸이 꺼지긴 했어요.
예.
타고 일단 룰러 쪽.
자, 제우스는 뭐 작은 건 막고 잡고
근데 와, 연계가 기가 막히긴 했고 그리고
이러면 끝까지 교전각을 봐보나요?
캐니언 잡고 노랜 있어요.
일단 노래는 있어요.
예.
그렇죠. 그리고 제우스도 이러면 아직은 장판에서도 좀 맞고 일단은 그래도 버티나요?
응수가 있긴 한데
초비가 적당히만 뱉어도
조금씩? 오, 이것도 버티나요?
그래서 교환 자체는 또 야무지게 했습니다. 한화생명.
이거 또 이런 교환이 되나요?
뭐 게임이 엄청 불리하긴 하지만 그래도 와 지금은 뭐 조금만 맞아.
아짜 정임상. 와 마지막에 와 뒤로 바이퍼가 아직 살았어요.
와. 오. 근데 마무리가 어쨌든 안 됐고.
와, 야,
근데 나머지는 힘이 없다.
그러니까 제우스도 그냥 붙었어요. 텔레
예.
예.
순간이동 없으니까.
자 이번엔 다를 수 있습니까?
혹시 그래도 그래서 탈을
자 바로 먹었고요.
들어갔는데 초비한테 연계가 되긴 했어요.
예.
네, 이제 한 명 한 명 1.4입니까?
그래서 근데 이게 저 장판을 뚫고 막 들어가기는 어렵고 일단
예.
아니 제우스 지금 한 라인 더 밀러 가요 지금.
예, 뭐 자 노래 죽지만 마.
피오라 안 와!
야, 어차피 와도 못 막으니까 너 그냥 끝까지 밀어. 이런 콜 나올 것 같거든요.
그래도 오기는 와요. 일단 오긴 와요.
예.
예, 아 죄송합니다.
끝나요 이거.
그렇죠.
진짜.
예.
잘못하면 끝나니까.
뒤로 왔는데요.
근데 여기 그러면 일단은 나와야 되는데
일로 오면 어떻게 되는 거지? 아, 오자마자 끌렸어요.
솔방울 다 끊겼어요 지금.
그러면 어떡하죠?
혼자서 이걸 다 한 명 잡고
와, 아니 그 와중에 일단
와,
셋.
잠깐만요. 아니 그래도 교환을 어떻게든 조금 더
어우, 순간적으로 두 명까지 내려가나 했는데,
아,
맞습니다. 이렇게 되면 여전히 위기고요.
그렇죠. 그리고 피오라가 거의 절반 이상이라고 하셨는데 피오라 없어요. 40여 초.
예, 애쉬 포지션이 레넥톤 포지션이죠.
예.
혼자 앞에서도 밀어낼 정도로 힘도 있고 스몰더랑 같이 전선 유지한 상태로 멀리서 쏘면은
이게 멀리서 슬로우 유지하면서 타워 톡톡 치는 거 못 막을 것 같은데요, 하나.
그렇죠. 못 막게 해야 됩니다 또.
이게 좀 많이 빡세거든요 지금. 예, 이게 툭툭 치는 게
예.
하지만 못 막으면 끝납니다 지금.
툭툭이 아니에요.
아, 쌍대포 도와줘. 아, 바이퍼 저기 비상.
이게 사거리 때문에
예.
그래도 일단 라인을 한 턴 지우긴 했거든요.
그렇죠. 최대한 강시 쓰면서
이게 어떻게든 태그 매치로 하고 어차피 쌍둥이 포탑은 임플란트 되기 때문에 버티기만 하면 돼요, 한화생명.
아, 초비가 뱉는 거 아픕니다. 네. 바로 나오지 않는 게 아쉽죠, 임플란트가. 그래도 이번에 반격이 딜라이트 룰러가 노래.
일단 버티긴 하자. 안으로 터널이 반응이 그리고 노래 이번 턴.
아, 딱 경기 하나요. 아, 거의 전원 생존 젠지.
젠지 피오라가 나오긴 했는데 피오라가 뭐 다 잡을 수 있나요?
네, 세 명한테 레이드.
다 잡을 수 있나요?
네 명한테.
와, 레이즈가
아, 제우스 스트레스 넥서스 파괴 체제.
제제. 결국에 나중 가니까 젠지가 무난하게 성장하고 나니까 그냥 한화생명이 할 게 없습니다.
그렇죠. 그게 또 젠지의 어떤 승리, 뭐 키 열쇠가 되는 부분이었는데 잘 해결해냈습니다.
예.
뭐 초반부터 초비나 이제 캐년의 성장이 안 말리게 팀적으로 움직여주거나 스킬 활용을 해주는 것도 굉장히 컸던 것 같아요.
네.
오케이, 자이라 프리때.
타워 치면 좋고.
아.
자이라 궁 없지 않나?
궁 없어, 궁 없어.
자이라 몰라.
오케이 오케이, 저 가는 중. 10 15초.
자이라 농어.
자야 누구?
괜찮, top 라인 올 거예요 이거.
아, 15초 뒤에 공대고.
천천히 타워 먼저 쳐도 돼요. 타워 먼저.
다 모셔. 칠 수 있구나. 나이스.
이거 top도 와요. Top도 와요.
탑라인 탑라인. 피오라 10초. 야, 자이라
자이라 자이라 자이라 자이라.
그냥 보면 돼. 그냥 보면 돼.
자이라 야 자이라 조냐?
나 왔어 이제.
이거 쉔 나왔다 쉔. 우선 나 궁을 한번 쓸게.
잘 해볼게, 잘 해볼게, 잘 해볼게. 피오라 나왔어. 피오라 나왔어.
나이스.
피오라 잡자.
나이스.
와우, 길게미였는데 이거 뭐였지?
나이스.
어 나이스.